전 세계적인 인기를 끌며 구억 달러의 흥행 수익을 기록한 니모를 찾아서 기억하시나요? 십삼 년 만에 도리를 찾아서라는 후속작이 나왔습니다.
Don't cry, Mommy. Don't cry.
후속이면서 동시에 스핀오프물이기도 한데요. 니모를 찾아서를 본 관객이라면 일 편에서 니모를 찾는데 여정에 동행하는 수다쟁이 물고기 도리를 기억할 겁니다. 네, 배우이자 토크쇼 호스트인 엘렌 드제너러스가 성우 연기한 물고기죠. 단기 기억 상실증에 걸린 도리가 어렸을 때 헤어진 부모를 찾기 위해 니모 부자와 함께 다시 한번 바다를 가로지르는 대모험에 나섭니다.
Find them. Guys,
어, 사실 줄거리는 제목이 시사하는 바와는 다르게 어, 실종된 도리를 찾는 내용이 아니라 아, 도리가 어, 과거에 헤어진 부모를 어, 찾아 나선다는 내용입니다. 어, 조금 정확하게 얘기하면 제목이 어, 도리가 찾다 혹은 도리가 찾아 나서다라는 어, 제목이 조금 더 정확할 수가 있겠는데요. 어, 또 다르게 보면은 어, 도리가 자신의 한계를 극복하고 자신의 잠재력과 자신의 잊은 과거를 어, 찾아간다는 어떤 이중적인 의미를 내포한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gasps> I remembered something.
네, 그럼 대략적인 줄거리를 살펴보자면 니모를 찾은 후 평화로운 일상을 보내던 도리.
That's not possible, is it? Okay, is it like a picture in your head? And then you think I've seen this before? I just used the word before, which means I, I'm remembering something.
도리는 문득문득 떠오르는 단편적인 기억을 통해 자신에게도 어, 부모가 있었다는 사실을 기억해냅니다.
What was I talking about? They're out there somewhere. I have to find them.
자신이 과거 캘리포니아 해안에 자리한 바다생물연구소에서 부모와 헤어진 사실을 깨닫고 그곳으로 가고자 하는데 도리와 함께 생활하는 니모의 아버지 말린은 또다시 모험을 떠나야 한다는 사실이 마뜩지 않습니다.
What? Something about a clam or no, an oyster? Mollusk? No. Something? I was looking for something and I...
하지만 가족을 만나고 싶어하는 도리와 그녀를 돕고 싶어하는 니모를 위해 바다 반대편에 있는 연구소로 모험을 떠났는데 바다 건너편에 도착한 도리 일행은 부모를 찾나 했더니 그곳에서도 예상치 못한 친구들과 장애물을 계속 맞닥뜨립니다.
Okay, I get it. Late night. I suffer from short-term memory loss. I talked to my family.
아, 사실 제가 그 한 가지 그 인정을 하고 들어가야 될 게 있습니다. 저는 사실 영화 초반 이 도리라는 캐릭터가 전혀 마음에 들지 않았습니다. 일단 말이 너무 많고요. 말이 빠릅니다. 마치 기관총을 쏘는 것처럼 말이죠.
Where did you go?
You were the one to go.
My parents! I remembered them! What? What did you remember? I remembered them! My mom, my dad. I have a family.
좀 성가신 느낌이기도 하고요.
He's not coming back. You offended him.
Maybe a different dialect.
또 단기 기억 상실증이 걸린 만큼 어, 대사의 상당 부분이 어, 내가 방금 전에 무슨 얘기를 했지? 뭐 그런 대사가 상당히 많고,
What was I talking about?
근데 사실 이는 그 도리라는 캐릭터의 그 한계와 어, 장애를 보여주는 어떤 설정으로 어, 작용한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 영화를 보다 보면 이후에 좀 측은함을 자아내는 요소이기도 하고요.
이 영화는 여느 디즈니 만화처럼 주인공은 영화의 후반부로 가면서 성장하고 한계를 극복하고 그 과정에서 어떠한 울림이나 감동을 전하게 되죠. 사실 조금만 생각해보면 이런 성격 혹은 장애나 생리학적 질환에 걸린 사람 잘 살펴보면 우리 주변 한두 명 있을 법한 캐릭터입니다.
Not a great swimmer. I miss them. Do you know what that feels like? Help me.
그만큼 애증이라는 감정을 이입하기 쉬운 도리였던 것 같은데요.
Not a great swimmer. I think you swim beautifully. Thank you.
Our friend is in there lost alone.
연구소 내 캐릭터 중에는 문어 행크가 가장 인상 깊었습니다.
Poor baby. Let me get that for you.
해양연구소에서 도리와 일행의 모험을 가장 크게 돕는 역할을 하는데
Positively.
Hey, you.
Oh.
Spinner.
Oh, thank goodness. Hi, I'm Dory. I'm looking.
Name's Hank.
연기파 코미디언인 에드 오닐의 명성우 연기도 연기인데 사실 그 씨지로 제작한 그 문어의 움직임 그리고 그 몸의 그 색과 질감을 주변 환경에 맞게끔 위장하는 그 비주얼적 구현은 정말 압권입니다.
If I could just get a hold of yourself, get a hold of yourself. Be fine. Everything's fine.
게임 메탈기어 솔리드 포에 나오는 그 옥토캐모라는 위장기술 이후에 제가 대중문화에서 본 어떤 위장술의 어떤 비주얼적 구현 중에 단연 압권입니다.
Our friend is in there lost alone.
Bailey, you've got to use your...
그 문어의 캐릭터는 사실 어, 겉으로는 좀 까칠하고 어떻게 보면 이기적이면서도 그 동시에 속은 알고 보면 속은 정말 따뜻한 그 요즘 소위 말하는 그 츤데레적인 캐릭터로
Everybody does it. Nothing to be ashamed of.
과거 니모를 찾아서에서 저희가 도리를 발견했듯이 이번 도리를 찾아서에서 관객들과 제작진이 행크라는 이 문어 캐릭터를 새로 발견한 거 아닌가 싶습니다. 이야기는 지루할 틈이 없게 빠르게 전개됩니다.
I forgot.
인간 세상 속 동물의 모험을 그리는 만큼 황당한 전개도 적지 않지만 기발한 상상력에 기인한 것들이지 눈살 찌푸리게 하는 설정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I was looking for something and I... Totally get it. Date night. I suffer from short-term memory loss. It runs in my family. At least I think it
그 안에서 도리가 보여주는 그 한계와 그 고독, 그리고 집념, 그리고 특히 부모의 행방을 알게 됐을 때에서 오는 그 충격과 슬픔은 그 관객들로 하여금 도리를 위로하고 응원을 하게 만듭니다. 어, 그 사실 그 어떤 픽사 특유의 그 울컥하게 하는 요인은 저는 이 영화는 그 여타 픽사 영화와 비교해서 조금은 약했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그것은 상대적인 것이지 분명 있습니다. 특히 부모라면 말이죠. 또 이 영화는 인간의 환경 보전 활동에 대한 풍자도 그리는데요. 정작 생태계 보전을 위해 설립된 연구소도 동물에게는 공포의 장소일 수 있다는 점을 또 그리기도 합니다. 영화의 비주얼은 무척 뛰어나지만 아주 자세히 보지 않는 이상 최근 나온 여타 픽사 작품과 비교해 그리 두드러지는 인상은 없었습니다.
아, 물의 표현과 문어 행크의 움직임을 제외하고는 말이죠. 그래도 영화를 볼 거면 이왕 쓰리디로 보는 것이 어떨까 싶습니다. 아, 저는 일반 투디로 봤는데 애니메이션인 만큼 쓰리디로 봤으면 몰입감이 소위 쩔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요즘 상당수의 할리우드 영화들이 어, 당초 어, 트릴로지로 계획이 돼서 어, 이 년 주기로 개봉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어, 하지만 어, 도리를 찾아서는 전작이 나온 지 십삼 년이 지난 만큼 어떤 돈벌이를 위해서 제-, 만들어진 영화라기보다는 어, 평소 픽사, 어, 제작진들이 어, 니모를 찾아서에 대해서 갖고 있었던, 어, 애정에 대한, 어, labor of love, 어, 즉, 어, 사랑의 노동의 결과물이 아닌가 싶습니다. 예, 그만큼, 어, 비주얼에서부터 각본 그리고 캐릭터 빌딩까지 그 제작진들이 들인 그 공과 사랑 그리고 에너지가 많이 느껴지는 영화인데요.
Like something with one big eye, tentacles, and a snappy thing.
아, 특히 부모와 아이가 영화를 즐겁게 보고 난 이후에 그 극장에서 나와서 서로 한번 진하게, 어, 포옹을 해주고 싶은 느낌을 들게끔 만드는 영화로서, 어, 저는 개인적으로 강추합니다.
Just keep I don't know why I thought I could do this. Home.